오늘 우리는 강력한 화력과 신뢰성, 그리고 전장에서의 존재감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워호크 MLRS에 대해 깊이 있고 솔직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워호크 MLRS는 현대적인 다연장 로켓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으며 빠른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유연성을 바탕으로 압도적인 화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이 시스템은 공격적이고 목적이 분명하게 느껴지며 느리고 무거운 배치보다는 신속한 대응과 지속적인 타격 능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설계는 기동성과 파괴력 사이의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있어 신속한 작전과 방어 화력 지원 역할 모두에 적합합니다. 성능을 이야기하자면 워호크 MLRS의 가장 큰 강점은 발사 용량과 발사 안정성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대량의 로켓을 발사할 수 있어 강력한 제압 효과를 제공합니다. 발사 과정은 매우 부드럽고 제어가 잘 되어 있어 연속 발사 중에도 정확성을 유지합니다. 기존 세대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안정화와 반동 제어가 크게 향상되어 로켓 분산이 더 예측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타격 지점이 더 집중되고 한 번의 사격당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의미입니다. 사거리 성능 또한 워호크 MLRS의 큰 장점입니다. 이 시스템은 중거리와 장거리 목표를 모두 안정적으로 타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로켓은 비행 중 안정적인 궤도와 일정한 추진력을 유지하여 장거리에서도 편차를 최소화합니다. 이를 통해 각 발사가 작전 목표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며 탄약 낭비를 줄여줍니다. 먼지, 고온, 높은 습도와 같은 까다로운 환경에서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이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기동성은 워호크 MLRS의 매력을 더욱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견고한 전천 후 차량 플랫폼에 탑재되어 사격 후 신속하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으며 이는 생존성과 직결됩니다. 빠른 사격 후 이동 능력은 적의 반격 위험을 줄이고 작전 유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엔진 성능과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험지에서도 큰 지연 없이 이동할 수 있어 다양한 지형에서 지속적인 전투 준비 상태를 유지합니다. 재장전 효율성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워호크 MLRS는 발사 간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재장전 메커니즘이 단순하고 효율적이어서 승무원의 피로도를 줄이고 전투 지속 능력을 높여줍니다. 빠른 재장전은 장시간 작전에서 지속적인 화력 압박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표준화된 보급 체계와 잘 연동되어 군수 부담도 비교적 적습니다. 신뢰성과 정비 측면에서도 워호크 MLRS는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반복적인 발사에도 견딜 수 있도록 내구성이 강화된 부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잦은 고장 없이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정비 주기도 합리적이며 대부분의 기본 점검은 특수 장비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 운용 비용을 절감하고 가동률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동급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장시간 운용 후에도 성능 저하가 적은 편입니다. 기술 통합 측면에서 워호크 MLRS는 현대적인 표적 지정 및 사격 통제 시스템과의 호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유지하면서도 정확한 표적 데이터 입력과 효율적인 발사 통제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대응 시간이 단축되고 인적 오류 가능성도 줄어듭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구형 플랫폼이 아닌 현대 지휘 체계와 함께 운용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가격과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워호크 MLRS는 동급 다연장 로켓 시스템 중 중상위 가격대에 위치합니다. 기본 시스템 가격은 유사한 성능을 가진 현대식 엠엘알에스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구성 옵션, 지원 패키지, 기술 사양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성능 대비 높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신뢰성과 낮은 정비 요구를 고려하면 장기적인 총 운용 비용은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차량, 발사 시스템, 기본 지원 장비를 포함한 완전 구성의 워호크 엠엘알에스는 구형 시스템보다는 비싸지만 최상급 프리미엄 플랫폼보다는 낮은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제한된 예산 내에서 전력 현대화를 추진하려는 사용자에게 매우 현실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탄약 역시 표준화된 로켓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운용 비용 관리가 비교적 수월합니다. 가치 측면에서 워호크 엠엘알에스는 매우 균형 잡힌 투자 대상입니다. 단순한 화력만이 아니라 안정적인 성능, 현대적인 설계, 그리고 운용 유연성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억제력으로 사용하든 적극적인 화력 지원 플랫폼으로 사용하든 과도한 비용 상승 없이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워호크 엠엘알에스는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발사 능력, 사거리, 기동성, 신뢰성 모든 면에서 현대 MLRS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첨단 설계를 반영하고 있지만 장기적인 효과와 적응력을 고려하면 충분히 정당화됩니다. 워호크